하나, 둘, 셋.
음식에 멋을 내는 그런 노하우를 몇 가지 전수받으러 오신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컨셉이 좀 네, 녹아져 있는 요리를 몇 가지 좀 선별을 해주시면 돼요.
아, 네. 제가 배우는 거예요, 선생님. 이렇게 맛있지?
어.
여기가 이, 이탈리아, 이탈리. <laughs> 이태리 요리하는 파스타도 있고 샌드위치도 되게 맛있어요. 네, 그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 소스 너무 예쁘다, 소스하고랑.
넘어갈게요.
하루 아침에 문 나는 그러고 보니까 하루아침에 문 닫는 전, 전공이야.
저 진짜 마스터가 아니요.
어서 오세요. 빅마마 이혜정입니다. 어떻게 좀 잘 지내셨어요? 요새 뉴스 보기도 너무 어렵죠. 너무 어렵게 모셨는데 선생님 소개할게요. 김경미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음식의 멋을 더하는 푸드스타일리스트 김경미입니다.
케이원이라는 너무도 멋진, 정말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선생님이 식탁을 운영하시는지 꾸려가시는지 함께 해보죠. 네.
하나, 둘, 셋.
어, 수란 같은 거를 좀 얹어주면 풍미가 좀 더하죠.
음.
네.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팽이를 좀 많이 튀겨가지고 맛깔스럽게 이걸 듬뿍 넣어주면 고소함이 좀 더해요.
네. 나는 팽이는 말리어서만 썼지 또 이렇게 튀기는 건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 한쪽이 그냥 툭 놓는 그런 느낌들.
음.
제가 생각하는 요리는 좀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가지고.
맞아요.
네.
아하. 이래서 접시에서 이렇게 아주 간결하게 정갈 않고
그죠, 그죠. 네. 너무 정사각이 아닌 좀 이렇게 들쭉날쭉. 네. 그리고 항상 하나 힘 실어주면 좀 따로따로 해서.
이게 광고 음식을 할 때 카메라의 각도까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네요.
예. 그리고 이제 소스를 여기에다가, 이 소스가 사실은 흐르는 느낌이기 때문에 더 맛있어 보이게 하는 역할을 하죠.
참 맛있어요, 이 소스가.
예.
피디 골치 아플걸? <laughs> 골치 아플걸?
천을 준비를 못해서 이렇게 넉넉한 그릇이 아닌 컵에다가 얼음을 넣어가지고,
아니, 이 컵들이요. 예전에 저희 자랄 때 이런 커피잔 저희 집에 있었어요.
예, 화려한 느낌을 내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꽃만 가지고도
파이렉스 커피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따가 이제 식탁 위에 같이 스타일링 했을 때 얘가 어떻게 이제 또 보여지는지 서로 맞춰주고 좋을 것 같고.
네. 음. 이 정도. 이것도 한 곳, 음, 한 곳으로 가면 더 좋겠죠?
네. 경민아, 이거 저기
이렇게만 놔도 가든이다.
이런 걸 이제 가운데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올리고, 그리고 이렇게 어, 스타일링을 선생님 사실 어, 도와드리려고 나왔는데 많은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어요. 어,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되면 선생님을 도와서 제가 또 충분히 달려올게요. 색깔이 더, 네, 이쪽으로 보라고요? <laughs>
파이렉스 그릇이 어디서 나왔대요, 선생님?
이거를 너무 좋아해서 선생님 제가 계속 모으고 있어요, 꾸준히.
이거를? 아니, 우리 집에도 있어.
네.
이렇게 왜 파이렉스 줄이는 거 선생님 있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네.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쓰던 거.
그죠, 제가 옛날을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자꾸
선생님의 그 플라스틱 뽑은 거고 나 태국 갔을 때.